뭘 것 같아?
음.
응?
하.
카드도 읽어봐.
됐다, 이제.
카드 귀엽지?
음, 토끼다.
그거
안녕, 토끼야.
토끼 머리 잡아당기는 거야. 머리 잡아당기면 이렇게 쭉.
예?
글자는 거기 안 써있어. 뒤에 써있어.
아, 그거 참 웃기네. <laughs> 띠용. 음,
그렇게 많이 안 썼는데 뭐 그렇게 오래 보냐?
그렇군. 음, 뭐야, 여기에다 글씨가 있잖아. 음,
뭘 것 같아?
이 모양이 뭐가 있을까? 많은데, 이거? 이거 딱 봐도 닌텐도 모양이긴 한데.
그렇지.
아, Expansion. 아싸. 왠지 알아? 내가 expansion 안 샀던 거는 이게 데이터로 사줄 것 같거든.
응.
그럼 그거 둘 다 싸, 따로 사야 돼서 이거 따로 사면 재미가 없거든. 왜냐하면 여기가 여기는 화이트를 많이 모을 수 있고 여기에는 전설의 포켓몬을 얻을 수가 있어.